발로 대회 나가게 된 김딜런 혼자 연습을 해보는데.
근데 경쟁이 아마 연습이 되겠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뭐야, 나도 나도 잠깐만 잠깐만. 이 새끼 딱 봐도 여기로 옵니다. Oh shit! 아, 솔직히 나는 근데 브론즈 일단 있을 실력이 아니라서 이번에는 A, 어 뭐야 C네? D에 한 명쯤 째고 있거든요. 중요합니다 이제부터. Wow, mad movie였는데? 밴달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적진에 가는 거기 때문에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, 저 새끼 반응 좋은 거 봐라. 형 갔다 와. 나이스. 오씨 깜짝이야. 아니 깜짝이야. 아 나 근데 나 좀 힐러니까 잠깐만 힐 좀 줘야겠다. 아 씨발. 아 아니 저 사람들 왜 나한테 스킬 안 켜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 뭐야. 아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씨발 오줌 싸고 왔는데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똥이 아니라 오줌 싸고 왔습니다. 아니, 뭐야 유닛이네?
스파이크
뭐 여기 아니잖아. 아 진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브 해야겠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그래서 클로버가 좀 잘해. 아니고 내가 봤을 때 레이나가 좀 잘해. 아니, 아니고 케이오가 좀. 오! 오씨, 어, 탄 졸라 뛰어. 우와! 어떡하지? 와우, 봤음? 와, 이 서든어택 이거 실력 어디 안 가는데? 근데 나는 뭐 근데 아니 뭐야 깜짝이야. 우와, 내 팀 D D D D D D. 오케이, 클로버 총 들었다. 다 뒤졌다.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 병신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 어디야? 더, 다, 더, 더 좋아. 오케이, 한 바퀴 더. 아, 들어갈래, 들어갈래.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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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소스 캐리. 오케이, 내가 걸겠음. 아, 그럼 디엠으로 주셈.